잠시만요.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제가 요즘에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키작남, 큰동생분들의 니즈를 이제야 아셨는지 브랜드에서 신상을 전개할 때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현킴님, 이번에 현킴님 사이즈로 제일 작은 사이즈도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구독자분들이 제일 좋아할 실측 사이즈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When you first said it was over, yeah, it all went black.
네, 이게 바로 우리 모두 큰 동생분들 덕분입니다. 브랜드 측에서 저한테 정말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만큼 저희도 좋은 옷이 있다면, 저희에게 딱 맞는 옷이 있다면 저희는 언제든지 그 가치를 지불할 의향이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정말 하나하나 다 소중한, 모든 컬러를 다 소장하고 싶을, 저희에게 오버핏도 아닌 딱 안성맞춤인 최적의 핏을 뽑아내주는 퍼스트플로어. 오늘은 광고더라도 왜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는지, 단순히 제가 퍼스트플로어만을 좋아해서가 아닌 왜 이 제품들을 구매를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품이 각자 자신의 품 안에 들어오면 몇 년 입을 수 있는, 저희의 장롱 속에서 오래 간직하고 꺼내 입을 수 있는 고급 옷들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로는 수티앵 칼라 코트. 제가 너무너무 입어보고 싶었던 코트였습니다. 허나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들을 위한 사이즈, 즉 사십사 사이즈가 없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지 못했었는데 저희 고충을 잘 아셨는지 혹은 저희 키작남분들의 파워를 아셨는지 사십사 사이즈도 특별히 전개를 해주셨어요. 총장은 백칠로 딱 이쁘게 떨어지는데요. 저보다 좀 더 몸무게가 많이 나가고 어깨가 넓으신 분들은 사십육 사이즈로 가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입었을 때 오버하지 않고 그냥 진짜 딱 좋았어요. 심지어 소매도 수선하지 않은 상태 그대로여서 여러분들은 그냥 맛있게 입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단언컨대 이번 겨울의 코트 일 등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찍 소개시켜드리지 못한 제 자신이 너무 죄송스럽네요. 지난 퍼스트 플로어 피그먼트 다잉 셔츠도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입고 있다고 피드백을 많이 해주셨죠. 이것도 더도 필요 없습니다. 제가 콜라보하면 이렇게 만들게요. 총장을 더 줄이지 못하는 이유는, 아니 더 줄이면 안 되는 이유는 수티앵 플리츠 코트만의 전형적인 에이피 실루엣을 제대로 즐기기 위함이고, 줄어드는 총기장으로 인해 전반적인 균형이 깨지게 되면요, 어색한 이질감이 들기 때문에 최소한의 밸런스를 고집하셨다고 합니다. 사용한 원단은 일반 울이 아닌 고급 원사 메리노 울 구십, 캐시미어 십 혼용률로 매우 부드러우면서도 고급스럽고 이십오 온즈의 도톰한 고중량의 이중직 원단이기에 올 겨울 한파에 최적화된 코트라고 생각합니다. 원단이 정말 겉감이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참고로 재봉사는 독일이에요. 이건 기본이니까 더 설명하진 않을게요. 디자인을 살펴드리자면 전면은 드랍 숄더 라인, 후면에는 레글런 소매 디테일을 차용하였고 천연 솥불 단추 디테일과 후면을 보시면 유려한 A라인이 돋보이는 플리츠 디테일을 가져가 줬습니다. 뭐 더 말이 필요할까요? 가격이 확실히 나가긴 하지만 지금 무신사에서 이벤트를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공홈이랑 무신사 둘 여러분들의 등급에 따라서 비교해 보시고 좀 더 저렴한 곳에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색상은 melange gray, charcoal, reddish brown 세 가지 색상을 들고 왔는데 퍼스트 플로어의 단점을 하나 딱 꼽자면 어떤 색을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점입니다. 죄송합니다. 티엠아이로도 말씀드리자면 생산 단가가 여러분들이 보시겠지만 매우 매우 비싼 단가라고 해요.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에 등급 할인 적용하면 삼십만 원 후반대까지도 떨어지니까 키작남 코트 찾으시는 분들 혹은 키작남 코트가 아니더라도 백칠십 대 분들까지도 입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이번 기회에 정말 인생 코트 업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같이 입고 있던 Wholegarment cashmere crewneck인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쉐기독 니트입니다. 이 니트는 원래 대표님께서 작년에 출시를 하려고 하셨다가 퀄리티에 만족하지 못하고 오랜 연구 끝에 드디어 제대로 된 쉐기독 니트를 출시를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알고 계시는 쉐기독으로 유명한 뭐 니트는 뭐 하울린, 브룩스 브라더스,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 그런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브랜드들은 쉐기독 니트가 너무 유명한데 맨살에 입지 못하고 이너랑 그런 셔츠랑 같이 입으라고 권장할 정도로 정말 따가운 게 이 쉐기독 니트의 원래 특징이잖아요. 그런데 그거에 대한 그 단점을 좀 보완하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 드디어 연구 끝에 웨어러블하고 데일리하게 누구나 맨살에 착용하실 수 있도록 그런 니트를 소개하고 싶으셨다고 합니다. 총장은 사십사 사이즈, 그는 육십육인데요. 그냥 시보리 축 풀고 입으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bulk up 중인데 지금 사십사 사이즈 입었을 때 그냥 딱 저스트 핏 정도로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저보다 어깨가 조금 더 넓으신 분들은 사십육 사이즈를 가셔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궁금하시면 댓글로 스펙 적어주세요. 원단은 extra superfine merino wool 구십오, 캐시미어 오로 제일 고급스러운 직물로 뽑아냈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니트가 알더블유에스 인증된 원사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동물의 복지를 위해서 이천십사 년부터 고안된 인증 기준인데요. 파타고니아를 비롯한 자라, 뭐 아르켓, 코스 등 원사를 만들 때 동물을 학대하지 않는 동물 복지를 위해서 고안된 울을 사용했을 시 부여해주는 인증 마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사실 울 니트들을 보실 때 막 캐시미어가 들어갔다고 해서 와, 여기 울인데 캐시미어까지 들어갔네. 물론 캐시미어도 중요하지만 울이 정말 많이 혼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울 소재가 정말 중요한데 그 울 소재 중에서도 extra superfine merino wool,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울인데도 정말 맨살에 입어도 될 정도로 부드럽고 보온성이 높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대부분 니트들은 이쪽 안쪽에 봉제선이 존재해서 맨살에 입어도 약간 저항감이 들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하지만 이거는 이름이 whole garments잖아요. 봉제선이 없이 누구나 맨살에 입어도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입어도 굉장히 저항감이 하나도 없어요. 한파인 겨울에는 맨살에 이 니트 하나 입고 수티앵 코트 딱 하나 걸치고 이렇게 머플러 하나 걸쳐주신다면 보온성은 다 챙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감을 보여드리자면 cocoa brown, pearl, 흑당근, blue ink, plum candy, baby pink, charcoal, pastel blue 이렇게 정말 많은 색상 다 가져왔고요. 단점으로는 역시 색감을 선택하지 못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정말 고급스러운 니트 지금 할인할 때 선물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이번 겨울에 꼭 있어야 할, 지난번에 제가 가성비 머플러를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정말 고급 머플러 소개해드릴게요. 아니, 가격에 비해 우선 퀄리티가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니트든 뭐 머플러든 양모 울 원사는요, 여러분들 조금씩 따가울 수가 있잖아요. 이 쉐기독 니트나 이 머플러는 똑같은 원사를 사용했는데 어떻게 가공을 하셨는지 몰라도 정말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이건 역시 쉐기독 니트와 똑같은 무려 extra superfine 메리노 울 구십오, 일반 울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건 역시 일반 울이 아니라 최고급 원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이런 미니멀한 머플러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런 고급 소재로 뽑은 곳은 드뭅니다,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현재 무려 사만 원대로 나와서 합리적인 걸 넘어서서 비합리적입니다. 역시 쉐기독 니트와 같이 알더블유에스 인증된 원사로 사용해서 만들었고요. 사이즈를 알려드리자면 길이는 백칠십 혹은 십이 센티미터라서 일반 목도리보다는 좁은 편에 속하는데요. 저는 목이 좁아서 이렇게 좁은 게 오히려 미니멀한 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색상을 무려 열 가지를 출시했거든요. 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레이, 그린, 당근, royal blue, rosewood, 바나나, 바나나, <laughs> 베이비 핑크, 브라운, 차콜, 퍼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laughs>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뭐냐면 선물용으로 이렇게 막 거대하게 박스로 포장이 돼서 온 건 아니고 이렇게 지퍼백에 포장이 돼서 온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포장 퀄리티를 대신 그냥 이 원사에다가 다 때려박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들 진짜 오늘 너무 길었죠? 그만큼 제가 퍼스트 플로어 브랜드를 처음으로 유료 광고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제가 정말 진정성을 담아서 설명하는 브랜드는 정말 몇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무리 제가 이렇게 떠들어도 여러분들이 오늘 제 컨텐츠를 지금까지 쭉 다 보셨다면 혹은 기존에 저 때문에 퍼스트 플로어의 브랜드의 제품을 경험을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그냥 아실 듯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벤트 기간이어서 무신사랑 공홈 모두 다 들어가 보셔가지고 자신에게 가장 저렴한 그런 경로를 찾으셔서 구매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